지금은 택배 발송 준비를 마치고 마당 쪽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. 무청 시래기 건조 덕장으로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. 무청이 얼마나 말랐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시래기를 말리는 시래기 건조 덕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상태를 보니까 이달 말일이나 2월 초순경이나 돼야 시래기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무청 시래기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천천히 자연 건조를 해서 말리게 됩니다. 지금 제가 지나고 있는 곳은 지난 가을에 무청을 채취했던 무청 시래기 재배 지역입니다. 이제 이 지역을 지나서 다시 창고 안에 가서 택배 발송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발송될 농산물들이 이렇게 포장이 되었는데요. 홍천 CJ 대한통운 택배로 오늘 발송되면 내일이면 대부분 여러분들 주소지에 도착하게 됩니다. 이것은 옥수수 원곡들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빠른 발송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이어서 보시는 것은 찰옥수수 원곡들입니다. 뻥튀기용, 기타 용도로 주문하시면 빠른 발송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화물들은 2020년도 새해 첫 발송되는 화물들인데요. 올해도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빠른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